며칠 전 토론토 랩터스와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엄청난 트레이드를 성사시켰습니다. 토론토는 더마 드로잔, 야콥 포틀, 1라운드 픽을 샌안토니오로 보내고 샌안토니오는 데니 그린과 카와이 레너드를 토론토로 보내게 됐습니다. 카와이 레너드가 신체 검사를 통과한다면 토론토 랩터스는 재작년 시즌에 MVP 후보를 얻게 되면서 이스턴 컨퍼런스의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고, 샌안토니오는 이미 관계가 틀어질 대로 틀어진 카와이 레너드를 라이벌이 없는 이스턴 컨퍼런스로 보내면서 또 다른 스타 선수인 드마 드로잔을 영입하게 됐습니다. 토론토에서 뛸 생각이 전혀 없다고 알려진 카와이 레너드이고, 이와 반대로 토론토에서 은퇴하고 싶어했던 드마 드로잔이기 때문에 이번 트레이드는 양측 모두에게 안타깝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던 카와이 레너드의 하이라이트와 함께 이 트레이드를 토론토의 입장과 샌안토니오의 입장에서 분석해보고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랩터스는 예전부터 슈퍼스타를 유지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팀입니다. 캐나다의 높은 세금일 수도 있고 추운 날씨일 수도 있지만 무엇 때문인지는 몰라도 빈스 카터부터 크리스 보시까지 유명한 선수들은 결국 토론토를 떠나거나 트레이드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드마 드로잔은 달랐습니다. 드로잔은 은퇴할 때까지 토론토에서 뛰고 싶어 했던 선수였고 토론토라는 도시에 진심으로 남고 싶어 했습니다. 한 가지 문제는 드마 드로잔은 good, not great, 뛰어난 선수지만 대단한 선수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매년 플레이오프에서 큰 희망을 가지고 시작을 하지만 허무하게 탈락하는 일이 반복이 되자 토론토 랩터스의 운영진은 카와이 레너드를 데려오는 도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카와이 레너드는 건강하다면 NBA에서 top3 안에 들 정도의 엄청난 선수이지만 이미 자신은 LA에서 뛰고 싶다는 것을 확고하게 밝힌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와이 레너드가 토론토 랩터스 팀에 합류하는 것 자체를 거부할 것이라는 루머도 있지만 랩터스는 레너드가 거부하는 각 훈련, 게임마다 벌금을 청구할 수 있고 레너드는 자신의 연봉 모두를 잃게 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선택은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보고됐던 카와이 레너드의 희망하는 목적지는 LA에 있는 두 팀들, 아니라면 maybe 필라델피아였다고 합니다. LA가 아니더라도 필라델피아처럼 경쟁력이 있는 이스턴 컨퍼런스의 팀이라면 가능성이 있다고 밝혀졌기 때문에 토론토 랩터스 운영진의 도박이 그렇게 어리석은 도박이 아닐 확률도 높습니다.
랩터스의 또 다른 스타 선수인 카일 라우리도 처음 토론토에 왔을 때는 잠시 거쳐가는 팀이라는 생각이 확고해서 팀원들과 얘기도 잘 안 했다고 하지만 결국 라우리는 지금은 두 번이나 토론토와 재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토론토에서 4년의 시간을 보냈던 패트릭 패터슨도 처음 토론토로 트레이드 됐을 땐 자신의 에이전트에게 무조건 토론토에서 빼내달라고 했다고 하지만 그 이후로 토론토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토론토의 운영진은 작년에 오클라호마 시티가 폴 조지에게 그랬던 것처럼 이번 시즌 1년 동안 카와이 레너드를 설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베팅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베팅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생각보다 높지 않았습니다. 토론토의 가장 큰 자산들은 젊은 유망주들인데 그중 최고인 오지 아누노비와 파스칼 시아캄은 샌안토니오에 건네주지 않았고 그 외에도 델론 라이트와 프레드 반 플릿 같은 좋은 선수들도 다 유지했습니다. 야콥 포틀은 좋은 선수이긴 하지만 굳이 따지자면 위의 선수들 다음으로 다섯 번째로 가치 있던 유망주였습니다. 게다가 샌안토니오에서 데려오는 데니 그린은 현재는 가치가 예전보다 많이 떨어진 선수이긴 하지만 그래도 훌륭한 수비 능력을 가진 슈팅가드입니다. 내년에 토론토는 카일 라우리, 데니 그린, 카와이 레너드, 오지 아누노비라는 엄청난 라인업을 내보낼 수 있고 이 라인업은 매우 뛰어난 수비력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카와이 레너드는 거의 모든 면에서 드마 드로잔보다 뛰어난 선수입니다. 드로잔처럼 좋은 미드레인지 슈터이지만 카와이 레너드의 미드레인지는 훨씬 더 효율적이고 레너드는 드로잔보다 더 뛰어난 post-up 선수입니다. 레너드는 평균 이상의 high volume 3점 슈터에다가 필요하다면 off the dribble 3점까지 꽤 높은 성공률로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드마 드로잔은 상태가 좋은 날에도 평균 정도 되는 수비수였지만 레너드는 역사상 가장 훌륭한 외곽 수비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 트레이드 이후로 뛰어난 유망주와 베테랑으로 가득 찬 랩터스는 이번 시즌에 아주 깊고 다재다능한 로스터를 선보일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이번에는 이스턴 컨퍼런스 우승을 노릴 수 있고 이번 시즌 내내 레너드를 간보다가 진짜 떠날 것 같으면 시즌 중반에 LA 팀들로 트레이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최악의 상황으로 레너드가 시즌 끝나고 그냥 떠나게 된다면 토론토는 rebuild를 시작할 것이고 유망주로 가득 찬 토론토는 리빌딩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카와이 레너드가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소문이 많습니다. 만약 아직 레너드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라면 토론토 랩터스가 설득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카리스마 있고 뛰어난 GM으로 소문난 토론토의 마사이 유지리가 만약에 레너드를 설득시킬 수 있다면 토론토는 확실히 이 트레이드의 우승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샌안토니오 입장에서는 카와이 레너드 시대에 씁쓸하게 작별을 고하게 됐습니다. 저도 비디오를 만들기도 했고 다양한 기사들이 나오긴 했지만 정확히 카와이 레너드와 스퍼스가 언제부터 무슨 이유로 이렇게까지 관계가 뒤틀어지기 시작했는지는 아직까지도 아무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카와이 레너드의 다리 부상으로 팀과의 마찰이 있다가 포포비치와 토니 파커가 인터뷰에서 한 얘기로 오해가 생기고 등등등의 이야기들이 이어지지만 아무리 봐도 관계가 이 정도로 안 좋아질 정도의 일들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입니다. 어떻게 됐던지 스퍼스는 카와이 레너드와의 관계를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르브론 제임스가 아무 슈퍼스타도 없는 LA 레이커스와 장기 계약을 맺은 순간 카와이 레너드에 대한 수요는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장기 계약을 맺음으로써 레이커스는 아무 부담 없이 자신의 젊은 유망주들을 희생하지 않아도 1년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소문에 따르면 다른 트레이드 목적지들은 제대로 된 오퍼를 제시한 곳이 없었다고 합니다. 보스턴 셀틱스는 많은 자산들과 유망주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샌안토니오가 가장 원하는 제일런 브라운을 내주려고 하지도 않았다고 하며 필라델피아는 벤 시몬즈와 조엘 엠비드는 협상 테이블에 절대 올려놓지 않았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켈 펄츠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오간 대화가 없다고 하며 샌안토니오가 진짜로 펄츠를 원하는지에 대해서도 불확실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카와이 레너드를 내주고 드마 드로잔을 데려온 건 아주 괜찮은 결과입니다. 드마 드로잔은 올스타 선수이고 올 NBA의 세컨드 팀에 뽑힌 리그에서 가장 잘하는 15명 안에 드는 선수입니다. 비록 카와이의 수비력, 효율성, post up 등이 아쉽긴 하지만 드로잔 또한 크게 뒤처지지 않는 스타 선수이고 작년에 샌안토니오는 카와이 레너드 없이도 47개의 게임을 우승을 했습니다. 비록 이번 시즌 더 강해진 웨스턴 컨퍼런스이지만 드로잔, 르마커스 알드리지를 중심으로 샌안토니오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실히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카와이 레너드는 레너드 혼자만 있어도 리빌딩은 생각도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슈퍼스타이지만 드마 드로잔은 그 정도의 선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토론토에서도 이미 봤듯이 드마 드로잔은 팀을 혼자서 캐리할 수 있는 능력의 선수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샌안토니오는 레너드를 트레이드 시킨 순간 장기적으로는 리빌딩을 바라보는 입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렉 포포비치 감독의 은퇴 시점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리빌딩보다는 플레이오프 팀을 선택한 것이 이해는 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드로잔보다는 미래를 위한 유망주들과 픽들이 왔으면 샌안토니오의 미래가 조금 더 밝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우선 당장 스퍼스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응원할 수 있는 팀이 생겼고 포포비치도 은퇴하기 전에 리빌딩하는 팀을 코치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스퍼스 팬들 입장에서는 씁쓸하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카와이 레너드 드라마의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던 트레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토론토를 사랑하는 드마 드로잔에게도 안 좋고 LA에서 뛰고 싶어 했던 카와이 레너드에게도 안 좋고 르브론과 함께 슈퍼팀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던 농구 팬들에게도 실망스러운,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여러모로 좀 씁쓸한 트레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폴 조지가 오클라호마 시티에 남는 선택을 한 것처럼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고 앞으로 토론토, 샌안토니오, 레이커스의 운명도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이번 시즌 또 하나의 재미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